우리 모두의 은혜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발에 등이 되고 길에 빛이 되는 말씀을 따라 이천일 년도도 우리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집사님 그게 피리는 아닐 것 같은데 뭐라 부릅니까? 그 악기를? 예? 뭐라고요? 향피리. 예. 예, 피리는 피리인데 좀 크고요. 레코드는 이렇게 플라스틱인데 이건 나무로 돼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좀 영적으로 예민해야 됩니다. 우리 앙상블에서 첼로, 클라리넷, 플룻, 바이올린 이렇게 함께 찬양 시간에 또 기도 후주에 이렇게 해주시는데, 그런 소리에 우리가 좀 민감하게 감동도 받고, 예, 물론 우리의 그 목소리를 통해서도 우리가 감동을 받을 수 있죠. 그러나 이렇게 현악기라든가 부는 악기라든가 또 이 악기는 또 악기대로 또 우리를 감동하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좀 그런 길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찬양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 받으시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은혜를 많이 받아야죠. 예, 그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라고요. 이천십일 년 새해 첫 주일을 주 앞에서 예배하는 믿음의 식구들, 올해 마지막 오십이 주째까지 매주일 시간 시간 주 앞에 나와 주일 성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많은 복을 받으시고, 주일을 지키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생활을 날마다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온 교회가 주일 성수한 일에 성도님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언제 한번 티비를 보다가 저는 이렇게 다큐멘터리 그런 프로들을 가끔씩 봅니다. 여행기나 뭐 동물의 왕국 등등. 호랑이를 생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사냥개가요, 호랑이를 끝까지 추적해서 바위 구멍까지 몰고 갑니다. 무서운 호랑이가 울부짖는데도 불구하고 사냥개들이 막 달려듭니다. 호랑이한테요. 오히려 그 사냥개의 당돌함에 호랑이가 깜짝 놀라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습니다. 여러분, 호랑이의 눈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리고 그 송곳니, 예, 끔찍합니다. 그리고 앞발을 막 휘두르고 있지만 그 호랑이의 그 위용 앞에서도 이 사냥개가 당당하게 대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감히 개가 호랑이한테 그렇게 달려들 수 있겠어요? 그것은 그 사냥개 뒤에 어떤 맹수라도 제압할 수 있는 총을 들고 있는 포수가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는 데가 있기 때문에 사냥개가 호랑이한테 대드는 것입니다. 당당할 수 있고요. 결코 비굴하지 않습니다. 무릇 우리 모두들도 믿는 데가 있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은 바로 그 믿는 거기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 때문에 우리가 힘을 얻는 게 아니에요. 상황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사느냐, 거기에 전적으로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누군가의 사랑을 느낄 때가 있고 반면에 두려움과 걱정, 공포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능력은요, 사랑을 느낄 때와 공포를 느낄 때의 차이가 최소한 열 배 이상은 난다고 합니다. 똑같은 사람이지만 사랑을 느낄 때와 두려움을 느낄 때의 차이가 그렇게 크다는 것입니다. 보통 때는 우리의 생각으로, 건강으로, 어떤 능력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다 발휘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다가도 어떤 큰 사랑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게 되면 자신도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뜨거운 사랑을 경험하면서 병이 낫기도 하고 지혜를 얻기도 하고 지도력을 발휘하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할 때, 사랑을 느낄 때, 큰 사랑에 감격할 때 자신이 가진 모든 잠재 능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포에 떨고요, 의심하고요, 낙심하면 자기의 힘이 다 소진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초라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칠백팔십팔 년, 한 이백 년 전에요, 영국의 역사가 에드워드 기본이라는 분이 로마 제국의 쇠퇴와 멸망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렇게 찬란했던 로마 제국이 왜 쇠퇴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 원인을 에드워드 기본은 그의 책에서 다섯 가지 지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그 로마 제국 그 당시에도요, 이혼율이 급증해서 인간 사회의 기초인 가정이 붕괴되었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가정의 신성이 무너지고 자녀들이 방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정의 파괴라고 하는 것은 당장 두 사람의 문제같이 보이지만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자녀의 문제요, 더 나아가 사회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게 된 원인이 바로 가정의 붕괴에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두 번째 로마 제국의 멸망의 이유는 높아지는 세율과 계획성이 없는 재정 지출입니다. 낭비했다는 겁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고 필요 없는 낭비를 일삼는 그 낭비성이 개인이건 나라건 다 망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미련한 일은요, 빌려서 쓰는 것이 아니라 빌린 셈 치고 먼저 쓰는 사람, 아주 미련한 사람입니다. 낭비해서 망하는 겁니다. 낭비해서요. 세 번째 멸망 이유는 비정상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꾸 자극적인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원형극장에서 사람과 동물을 싸우게 만들어 놓고 좋다고 그런 쾌락을 추구하는 로마의 모습이었습니다. 도덕이 땅에 완전히 떨어져 버렸습니다. 잘못된 쾌락, 비도덕적인 쾌락을 즐겨갈 때 그 사회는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쓸데없는 군비의 확장을 하는 것도 멸망의 원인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에드워드 기번이 지적하는 로마 멸망의 근거는 종교의 부패였습니다. 사람의 도덕세계와 정신세계를 이끄는 종교가 형식화되어지고 생명력을 잃을 때 결국 그 사회도 나라도 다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을 이 에드워드 기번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오래된 로마의 이야기가 결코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 우리 사회의 현실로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사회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승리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좋아합니다. 이긴다, 진다. 여러분, 승리라는 게 무엇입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승리라고 하는 것은 모든 걸 전쟁 관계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싸움이니까요. 이기고 진다, 그런 표현을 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선 이런 승리 가운데 정치적인 승리가 있습니다. 정치라는 게 뭡니까? 지배력의 문제예요. 힘겨루기입니다. 지배를 당하느냐, 지배하느냐, 정치적인 싸움입니다. 어떤 정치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총을 들지 않고 하는 싸움이 정치다. 총만 안 들었지 총 들지 않고 하는 싸움이 정치래요. 그리고 총을 든 정치는 전쟁이다. 어떤 그런 말을 해요. 총 들지 않고 싸우는 것이 정치입니다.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는 겁니까? 지배를 당하면 지는 것이고 지배하면 이기는 것입니다. 선교에 이기면 지배자가 되고 선교에 지면 지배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힘겨루기가 정치, 그런 승리예요. 그런가 하면 경제적인 승리도 있습니다. 부하고 가난하고 가지고 못 가지고 실패하고 성공하고 결국 빼앗기느냐 빼앗느냐 그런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사회도 예를 들어서 대형 마트들이 자꾸 들어오니까 조그만 슈퍼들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 다 경제적인 전쟁입니다. 거기서 승리하느냐 지느냐 그 문제예요. 일반적으로는 부자나 재벌이 승리를 하지만 그런데요, 언제나 이상하게도 영원한 승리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기술적인 전쟁도 있습니다. 보다 나은 기술, 보다 많이 알고 그래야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뒤처지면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우리나라의 어떤 기술을 다른 나라에 몰래 내다 팔다가 걸려서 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좀 더 나은 기술, 좀 더 좋은 기술, 예, 기술과의 전쟁이에요. 더 근본적인 것은요, 사실 도덕적인 전쟁입니다. 우리의 인격과 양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운동 경기도요, 단순한 운동 경기 같이 보이지만 거기에도 도덕성이 있습니다. 아무리 운동 경기에서 승리를 해도 먹어서는 안 된 약물을 선수가 복용하면 실격입니다. 지켜야 할 룰을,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그것도 실격입니다. 도덕적으로 결여되면 결코 승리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를 하는데 서로 상대 간에 뭐 이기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운동선수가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운동을 한다면 그 사람도 제대로 스포츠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권투 경기 같은 경우 보면 서로 이렇게 주먹을 치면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맞으면 찢어지고 피나잖아요. 그러면 거기를 더 때려야 됩니다. 약한 데를 때려 이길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막 피 흘리며 싸우다가도 땡 하고 끝나면 그래도 가서 껴안잖아요. 예? 등도 이렇게 두드려주고. 예, 좋은 장면입니다. 미워서 때린 게 아닙니다. 힘을 겨루는 것이고 실력을 겨루는 것이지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상대를 미워하면서 경기를 했다면 그 사람 제대로 운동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살든 누구를 미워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해서는 안 됩니다. 이 도덕성을 잃어버리면 결국 실패한 것입니다. 좀 더 나아가 종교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와 거룩함을 얼마만큼 지켰느냐? 우리는 그 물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대상은 궁극적으로 사탄입니다. 악이요, 죄요, 자기의 정욕입니다. 엄격히 말씀드리면 자신과 싸우는 것입니다. 이 자신과의 싸움을 좀 더 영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자신과의 싸움은 대략 세 가지 차원에서 승부가 가려집니다. 첫 번째 차원이 뭐냐 그러면 믿음의 차원입니다. 끝까지 믿으면 이긴 것이고 승리한 것입니다. 상황이 어떻든 결과가 어떻든. 반면 믿음이 없다면 그 사람은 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유서 같은 디모데후서 사 장 말씀 속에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믿음을 지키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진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고요, 하나님의 의와 사랑과 진리와 거룩함에 대한 분명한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돈을 잃어버렸지만 믿음을 얻었다면, 사업은 실패했지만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면 결코 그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 아닙니다. 패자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의롭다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의롭다 하심을 우리 모두가 입었다고 하는 자신에 대한 존재감, 정체감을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나는 믿음으로